안녕하십니까, 여러분들. 이제는 마크를 컴퓨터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마크 정품. 양금 못해.
상자를 열고
와, 이상하다.
다 먹어.
아, 화살 얘가 먹었다.
때려 패.
어? 이건 뭐지?
방패?
방패. 아, 방패 사라져.
서든인데?
뭐야? 아, 오케이.
어?
칼을 기부했네. 칼을 기부받은 균모띠. 어, 렉이다.
오.
아, 뭐야. 놀래라. 왜 이렇게 많나? 아, 렉 너무 심하다. 렉이 너무 심합니다. 참고로 이건 1.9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프리카 TV BJ 병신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먹을 거는 정액 소스, 그 다음에 케이준 프라이, 그 다음에 뿌링클 순살, 그 다음에 치즈 병신. 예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즈 콜팝, 네. 그리고 뿌링 소스, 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? 새로 이사한 집 당연히 좋죠, 여러분들. 예. 여자친구랑 헤어졌냐고요? 헤어진 지
보라치우나. 그거.
오, 오, 위험할 뻔했습니다.
앙, 기모찌, 아! 어? 나 됐어? 사망. 끝내겠습니다.
아닙니다.
아!
아닙니다.
이제 저거 할 겁니다.
아닙니다. 제 겁니다.
땡.
꺼지세요, 씨발.
아, 나대지 마세요.
끕니다.
끝.